8월 21일 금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600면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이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울어져가는 나라, 이제 참 기울어져가는 나라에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 아몬 후임으로 바로 요시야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참 요시야 하면은요, 좀 안쓰러워요. 마지막 불꽃과 같이 타올랐던 왕이죠. 그는 자신의 그 나라의 그 어려움과 그 고통을 마지막까지 몸소 경험하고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려고 노력했던 그의 아버지하고 전혀 다른 바로 신실한 성군 바로 요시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요시야는요, 8살의 어린 나이에 갑자기 왕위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뭘 알았을까요? 그렇지만 아주 신실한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열왕기하 22장 2절 말씀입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한 칭찬입니다. 보통 이스라엘 중에서 성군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표현을 할 때 쓰는 중에 하나가 정직히 행하여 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훌륭한 왕, 정직한 왕들은요, 아사나 여호사밧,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 등 8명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더해서, 정직히 행한 것에 더해서 또 하나가 있죠. 다윗의 길로 행했다라는 단어가 붙은 아주 귀한 성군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바로 여호사밧과 히스기야와 요시야 왕, 이 세 명이죠. 바로 오늘 그 왕을 좀 다루겠습니다. 여러분, 요시야 왕은 그 8년이 되었을 때 그가 16살 되는 해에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역대하 34장 3절에 나오죠. 그가 신앙이 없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당연히 아버지로서, 그리고 또한 그의 삶 속에서 늘 제사장이 옆에 붙어서 그의 신앙을 키우고 양육하는 부분들이 있었으니까. 그런데 어떤 시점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시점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셔야지 돼요. 우리 자녀들 중에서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지 몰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오늘 말씀은 직접 요시야가 하나님을 찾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놓고 기도해 주셔야지 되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그의 삶 속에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귀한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는 55년 통치 기간 동안 몇 년이요? 거의 6년을 제외한 49년을 악한 왕으로 살았죠. 근데 아버지 아몬은 어떻게 했어요? 그의 아버지 아몬은 그냥 2년 다스리고 있다가 똑같이 악한 행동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죽게 되는, 반란이 일어나서 죽게 되는 이야기가 어제까지의 말씀이었고요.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나는 바로 이 요시야는 아무래도 그 므낫세가 마지막, 그의 므낫세 6년 동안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 있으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할아버지가요, 이 요시야를 아주 아름답게 잘 양육했던 것 같아요. 6년 동안 믿음으로 양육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의 삶 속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 있으려고 하는 그 모습이 요시야에게 있었습니다. 요시야는요, 왕이 된 지 이제 8년 됐을 때 자기의 신앙을 찾았고, 그 다음에 12년이 되었을 때요, 나라 전체의 우상을 몰아내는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굉장한 종교개혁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또한 어떻게 되냐면 열왕기하 23장에 보면은 해와 달과 별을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였고 우상 숭배 장소에서 음란 행위가 좀 일어났었어요. 그런 것들을 단호하게 밀어내는 게 열왕기하 23장 7절에 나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열왕기하 23장 쭉 읽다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듯하게 서 있지 못했던 것 중에 하나가 힌놈의 그 아골 골짜기에서 그 자녀들을 불에 사르는 것들이 끔찍한 일이 있었죠. 그것까지 다 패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요시야의 종교개혁은요, 멸망의 산까지 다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어디냐면 감람산 남쪽 봉우리가 있는데요. 솔로몬이요, 자신의 처첩들에게 이방 신상, 우상 숭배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인데 거기까지 다 패하고 패하게 되는 이야기가 바로 거기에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알고 계세요? 이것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것을 약속했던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열왕기상 13장 말씀에 보면 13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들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라고 표현합니다. 뭘 말하고 있습니까? 유다 전역의 모든 것을 다 철저하게 개혁을 이룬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강력한 나라들이 그 주변에 있었어도 요시야는 그것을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대로 마지막까지 그 일을 잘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이 요시야였습니다. 자, 그런데 요시야가요, 어느 날 성전 가운데 성전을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성전을 수리하고 난 이후인데 갑자기 어떤 하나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게 이제 그 말씀 속에 보면 작업을 하게 되고 모든 돈을, 성전에 있는 돈을 다 모아서 수리를 하게 되는 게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인데 갑자기 성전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성경책이 발견이 된 거예요. 그게 바로 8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9절입니다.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10절이요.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책이 어디가 있었어요? 성경책이 성전에 있는 그 헌금함 안에 있었다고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예요. 왜 이런 문제가 있었을까요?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 그의 아버지 아몬의 시절에 뭐 한 것입니까? 성전에서 수많은 일월성신이 다 있었으니까요. 우상숭배했던 그런 여러 가지 것들. 예를 들면 교회 안에 불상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책이 있어야 될 자리를 놓친 거죠. 원래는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늘 자기 옆에 있어 성경 말씀을 놓고 늘 말씀을 읽으면서 울었다고요. 그의 인생을, 그의 삶을, 그리고 국정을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지. 뭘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책을 잃어버린 민족이었던 거예요. 그 고통의 시간 속에서 바로 이 성전의 언약궤 옆에 있는 그 궤에서 이것이 보관되어 있는 것을 찾고 난 이후에 11절에 보니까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그의 옷을 찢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찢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그의 옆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리고 어떤 학자는요, 그 당시에 읽었던 바로 이 사반이 읽었던 말씀을 신명기 28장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이전에 신명기 28장 말씀 나눴죠. 축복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지만 저주에 대한 이야기가 몇 배가 더 많습니다. 뭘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실하게 살지 못했던 걸 깨달은 것입니다. 신명기서 31장 25절 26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다고요. 그런데 뭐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거예요. 그것을 깨달았던 요시야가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성을 향해서, 이 땅을 향해서 내리신 진노가 너무 크다고 말했던 게 13절에 나옵니다. 뭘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제서야 깨닫기 시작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세워지지 못했던 것을 그가 그 순간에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지 돼요. 말씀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특권이 바로 거기 말씀을 읽을 때 나타납니다. 말씀을 읽지 않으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 통독하고 계시죠? 이제 한참 시편 말씀 읽고 계실 것입니다. 저는 조금 더 진도를 좀 빨리 가고 있어요. 월요일 날 보니까 이 말씀을 한순간에 아주 빨리 읽고 있더라고요. 지금 이제 열왕기하 말씀을 다 읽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쭉 한번 보면서 이제 소선지자들을 쭉 이제 다루게 될 테죠. 근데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느끼는 게요, 우리 하나님께서 참으로 어떻게 하시는지를 그 뜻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말씀을 읽지 않고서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하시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해요? 자기의 옷을 찢었다고요. 그것은 자기의 마음을 찢는 회개와 똑같은 행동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뭐 한 것입니까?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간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셨다. 아무리 내가 수고해도 다 그게 헛수고다. 그러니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야 되겠다. 그것을 깨달았던 바로 요시야. 우리가 바로 그 요시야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성경 통독 못하고 계셨던 분들 계시면요, 이제 시편 말씀부터 말씀 읽어보세요. 시편, 잠언, 전도서 말씀을 꾸준히 한번 읽어보세요. 지금 왜 고통스러운지. 여러분 관계가 흐트러진 분들 계세요? 혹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분들 계세요? 내 마음속에 무엇인가가 끊어져 버리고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우리 하나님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그게 말씀 속에 있어요. 그리고 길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그의 아버지인 아몬은 악했을지 몰라도 그의 아들인 요시야는 너무너무 신실하게 섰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렇게 세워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말씀 앞에 신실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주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요시야, 그의 삶 속에 버려야 될 것들 철저하게 버리는 것들 보게 하시고, 그리고 그의 인생을 새롭게 또한 하나님을 찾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더 나아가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성전 옆에, 그리고 늘 그의 옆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데 말씀 없이 살아갔던 그의 인생, 진저로 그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말씀을 읽을 때 그의 인생에 저주가 있음을, 심판이 있음을 발견했던 것처럼 우리의 자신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듯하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찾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